누군가를 좋아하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움직이죠. 이성적으로는 아니야, 이러면 안 돼 라고 하지만 마음은 자꾸 설렐 때가 있기도 합니다. 아직 별 사이가 아니지만 지금 내 감정이 뭔지 궁금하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연인 사이나 부부 사이라면 언제 이랬었지? 라고 서로 추억 회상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별한 것도 없는데 문득 문득 생각이 날 때. 두 번째, 맛있게 잘 먹는 것만 봐도 좋을 때. 세 번째, 헤어질 때 아쉽고 보내기 싫을 때. 네 번째, 옆에 있기만 해도 실실 미소가 지어질 때. 다섯 번째, 넘어지고 흘리고 실수하는 모습이 귀엽게 보일 때. 여섯 번째, 상대의 카톡에 혼자 희죽희죽 웃고 있을 때. 이런 행동을 하다가도 순간 이성을 차리게 되면 내가 왜 이러나 싶을 때가 있죠. 힘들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나 너 좋아해, 좋아하는 거 맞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내가 상대를 가장 좋아하는 순간, 정말 설레었던 그때가 언제였는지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요. 저는 여자친구와 삼 년째 장거리 연애 중인데요. 연애 초반에 건물 비상계단에서 추억이 있습니다. 가끔 그 추억을 이야기하는데요. 잠깐이지만 그 순간의 감정이 기억나면서 서로 오그라들기도 하지만 나름 재밌는 안주거리가 되기도 하니까요.